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파주시가 15일 행정안전부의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등 발전종합계획 변경이 최종 확정됐다고 밝혔습니다. 발전종합계획 변경은 주한미군 공여구역 주변지역 등 지원특별법에 따른 지역의 발전 및 각종 지원에 대한 종합적인 계획을 말하며, 파주시는 조리읍, 문산읍 등 4읍, 9면, 7동이 해당합니다. 이번 종합계획 변경의 반환공여구역 개발사업 중 캠프스탠턴은 기존 교육시설, 도시개발 외에 산업단지 개발까지 추가됐고, 캠프하우즈는 근린공원 조성을 위한 토지 매입비의 국비가 27억 원 증액되었습니다. 또 지자체 사업 및 민자 사업으로는 1조 5천억 원이 투입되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1,958억 원 규모의 운정 테크노밸리 등 대규모 지자체 및 민자 사업이 새로 확정됐습니다. 시는 이번 종합계획 변경을 통해 인허가 절차 간소화, 국도비 지원 등의 혜택으로 낙후된 경기 북부 지역의 발전을 이끌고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종환 시장은 행정안전부가 확정한 종합계획 변경에 파주시 주요 사업이 반영됐다며 오랜 시간 국가안보를 위해 희생을 치르고 있는 접경지역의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청신호라고 전했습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